짠! 반가워요. <laughs> 이거를 한번 써보려고요. 개봉 후 <laughs> 반품 불가. 이거가 오렌지색 퍼플 색상이 있어요. 두 개를 발라보도록 할게요. 이거를 위에 오렌지색, 아래 퍼플을 <laughs> 바르는 거예요. 한번 발라볼까요? 이제 오렌지를 위에.
이렇게 기다려볼게요. 이거 얼마나 있어야 되지? 일단 마를 때까지 있어갈게요. 아, 웃겨. 웃기죠? 웃기지 않아? <laughs> 여기 당할 수가 없어. 이게 말라서 돌아왔어요. 입이 붙어서. 입이 붙어서요. <laughs> 일단 입이 너무 조그만 것 같아요. 아, 입이 조금 크신 분? 도톰하고 약간 크신 분 너무 부럽지 않아요? 너무 입이 작아. 떼볼게요. 완성됐어요. 어때요? 근데 색깔은 잘 나온 것 같아요. 색깔은 잘 나온 것 같은데? 뭔가 그죠? 색깔은 잘 나온 것 같아. 근데 이렇게 오렌지? 윗입술도 오렌지로 잘 나왔고 아래도 약간 보라빛으로 잘 나왔는데 보라색은 약간 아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잘만 하면 예쁠 거예요. 잘만 하면 여기 다른 핑크 같은 걸 바른다거나. 괜찮은데? 괜찮지 않아요? 괜찮은데? <laughs> 위아래 다르게 해도 괜찮지 않아요? 괜찮은 것 같은데? 괜찮은 것 같아요. 사용해봤을 때 괜찮다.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것만 한다기보다는 이 위에 한 번 더 다른 걸 발라주는 게 좋을 것 같은 느낌? 근데 예쁘는 것 같은데? 예쁜 것 같아요. 예쁘지 않아? 아니, 안 예쁜가? <laughs> 안 예쁜가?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괜찮아요. 우리 또 보면 안 돼요? 또 만나고 싶은데? 또 만나려면 구독해주세요. 구독, 구독. 응?